이제 요거를 스포츠 모드로 돌렸습니다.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에스씨가 개입을 하지만 약간 그 시기를 늦추고 뭐 그 엔진 회전도 좀 더 돌아가게 하는, 그냥 가속을 어떻게 하는지 일단 좀 느낌을 알았으니까. 아까 좀 전에 제가 풀가속을 해봤는데 끝까지 빡 밟으면 확 뒤가 미끄러지려고 하다가, 그러니까 후륜구동의 특성인 거죠 그때는. 확 미끄러지려고 하다가 딱 다시 잡으면서 앞으로 확 나가는 느낌이, 그러니까 뭐 이런 정도의 가속력을 가진 차라는 게 사실 어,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좀 뭐랄까요, 그 아무튼 되게 특이한 느낌이었어요. 직진하는 그 느낌이 되게 와일드한, 말 그대로 스포츠카. 아, 솔직하면 들린가?
응, 응, 응.
<laughs> 아, 어디, 어느 쯤에서 그런가요?
그 담장, 담장 앞에.
아, 팔천, 아, 팔천이백에서 변속이 좋다.
오, 이게 고알피엠 엔진의 맛이구나.
아,
몇 알피엠까지 올라가? 레드 존이 몇 알피엠이야?
팔천이백.
와.
레드 존 딱 치고 변속.
뒤에서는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
이게 저쪽에서 이렇게 달리는 걸 찍어 지금?
예, 예. 좀 눌러보세요.